아, 저는 국민일보 노조위원장 손병호라고 합니다. 저희는 작년 십이월 이십삼일서부터 파업하기 시작해서 오늘 현재 백칠십 일 가까이 투쟁해오고 있습니다. 저희는 그 편집권 독립과 그 저희 회사에는 특히 그, 아, 종교면이라고 있는데 그, 그 미션면의 균형보도, 그다음에 그 해고자 복직 문제, 그다음에 단체 협약 준수 문제 등을 어, 내걸고 투쟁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가 그 회사와 이제 육 개월 넘는 파업을 벌여오면서 그 많이 또 힘들고 또 무노동 무임금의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그 각, 각계 인사들 또 각 노조들 또 특히 언론 노조를 비롯한 각 그 저희 동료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얼, 얼굴도 모르는 시민들께서 계속 그 지지를 해주고 계셔서 어, 그런 지지와 응원 덕분에 저희가 육 개월 동안 싸워온 것 같습니다. 그 앞으로도 어, 싸움이 언제가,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계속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그 최근에 어, 노사 간의 잠정 합의안을 그 도출을 했습니다만 그 안은 그 고소고발자 문제가 너무 많이 그 상존하고 있는 안이라서 조합원들이 이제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그 결론을 내려서 사측의 사, 제, 사측의 재협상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 사측이 이에 불응하고 있고, 그래서 노조, 어, 저를 비롯한 노조 협상팀 다섯 명이 그 회사 오 층 복도에서 그 지금 사흘째 단식 농성에 들어갔습니다. 아, 아울러 집행부도 철야 농성을 하고 있는 상황입, 상황입니다. 어, 저희는 그 사측이 노조의 정당한 그 재협상 요구를 그 서둘러 수용해서 그, 어, 오 개월, 육 개월간의 그런 극한 투쟁이 조기에 마무리, 마무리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그 저희 노조의 재협상 요구와 또 재협상을 통한 그 파업 조합원들의 그런 그 고소 고발 문제가 잘 해결될 수 있도록, 어, 여러분들께서도 적극 응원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